꿈의 하늘섬, 그리고 새로운 시작! <laughs> 정말 믿겨지지가 않아! 예!
어? 어? 저게 대체 뭐지?
샤샤야, 샤샤라고!
안녕, 숲속 친구들.
샤샤, 정말 샤샤인 거야?
너희 모두 나랑 같이 가야 할 곳이 있어. 다 같이 하늘섬으로 갈 거야.
어, 내 꿈이 이루어지다니! 어, 내 풍선개구!
맞아. 그리고 하니야, 네 하트 심볼을 가져오렴. 네가 모은 하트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곧 보게 될 거야.
어, 그게 정말이야? 빨리 가서 가져올게! 내 하트들이야, 여기. 어?
그럼 이제 하늘섬으로 출발해볼까?
모든 게 너무 아름다워. 근데
<laughs> 무슨 일이야, 하니야?
그게 있잖아. 모든 숲속 친구들이 샤샤 널 정말 만나고 싶어 했거든. 특히 로아가 보고 싶어 했어.
다른 친구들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, 하니야. 근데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단다. 숲에 새 봄이 오기 전에 황금 도토리를 꼭 심어야 하거든. 조만간 꼭 모두를 만날 수 있을 거야. 약속할게, 하니야.
어, 고마워, 샤샤.
우와, 우리가 전에 왜 하늘섬을 찾을 수 없었는지 이제 알겠어.
우와.
오, 맛있겠다. 너무 근사해.
정말 꿈만 같아.
<laughs> 거의 다 왔어, 얘들아. 바로 저기야. 사랑의 마법나무란다.
우와.